은의 항균 효과가 있어요. 항균 효과 때문에 이제 냄새가 없어지죠. 질이 아주 청결해지는 느낌을 받는다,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심지어는 염증이 많이 개선되는 사례들도 많습니다. 방광염도 마찬가지입니다. 약을 먹으면은 없어졌다가 또 약 끊으면 생기고 재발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거든요. 근데 그런 분들이 은방울을 놓고 방광염이라든가 질염이 근본적으로 없어졌다는 얘기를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. 실질적으로. 이게 강력한 그 살균 효과 때문에 그래요. 여기 보면은 650종의 박테리아와 바이러스 번식이나 제균 기능을 한다고 이렇게 돼 있죠. 현대적으로 이렇게 연구된 사실이고, 고전에도 보면은 은을 지니고 있으면은 심신이 안정되고 사기를 내쫓는다고 돼 있죠. 이 사기가 뭐 염증 이런 거거든요. 그리고 동의보감에도 보면은 냉대하 같은 이런 부인병에도 특효가 있다, 이렇게 얘기가 돼 있죠. 그래서 처음에 이제 착용하면은 냉한 사람들은 뭐 누런 냉, 막 냄새나는 냉들이 많이 빠져나갑니다. 초기에는. 그러다가 이제 따뜻해지면서 냄새가 없어지고 질이 깔끔해진다는 그런 체험담들 얘기를 많이 합니다. 그 은에 대해서 전문가를 제가 한번 모시고 방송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. 김재수 박사라고 교수 출신인데요. 은 연구의 전문가십니다. 국내 그 은용액을 보급하는데 앞장선 분이에요. 은을 전기분해해 가지고 먹는 건강법이 있어요. 이분이 와가지고 이제 은에 대해서, 은건강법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한번 들어보세요. 생각보다 이점이 많더라고요, 보니까. 로마 시대 같은 경우는 병사들이 다칠 때 살균 방지하기 위해서 은동전 있죠. 은전을 가지고 이렇게 소독하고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우유를 안 섞이게 하기 위해서 우유에 뭐 은전을 담가 놓는다든가 그런 방법들을 예전부터 이제 많이 써왔습니다. 그리고 전기 전도율이 상당히 높대요, 은이. 그래서 이렇게 은을 가까이 이렇게 지리면은 그 파장이 몸에 막힌 그 기운들을 뚫어주는 그런 작용을 한다고 또 하더라고요, 이분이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진동 효과인데요. 진동 효과가 이게 신비롭습니다. 여러분들이 진동의 비밀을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. 이 진동을 이렇게 느껴보면은 상당히 미세해요, 생각보다. 가볍게 흔들수록 진동이 더 증폭이 많이 돼요. 세게 흔들면은 이게 소리만 크지 진동이 그렇게 멀리 퍼져나가지 않거든요. 근데 이제 가볍게 흔들수록 진동이 사실은 커요. 그리고 이 파장이 넓게 퍼져나가. 그래서 이걸 놓고 있죠. 조금만 움직여도 속에서는 진동이 엄청나게 일어난다는 걸 아셔야 돼요. 물론 이제 이걸 놓고 이제 골반 운동을 하고 걸어 다니고 그러면은 이제 진동이 더 활발한 면도 있지만, 미세하게 앉아만 있어도 이렇게 조금만 움직여도 속에는 진동이 증폭되고 있다는 걸 아실 필요가 있어요. 동력을 통한 진동하고 달라요. 동력을 통한 진동은 거칠어요. 거칠고 적당히 하면은 뭐 초기에는 성감을 깨우는 그런 효능이 있을 수가 있어요.
그런데 많이 사용하면 진이 빠져요. 그러니까 진동도 이제 몸에 좋은 진동이 있고 오히려 몸의 그 파장을 오히려 방해하는 그런 파장이 있는 거죠. 그 전력을 사용한 진동들은 적당히 조금 이렇게 한다거나 하면은 뭐 몸을 이완하거나 성감을 깨우는데 도움이 되기도 해요. 근데 이제 조금 과도하게 한다거나 너무 거기에 중독돼 버리면은 오히려 성감이 묻어지고 진이 빠지는 그런 부작용이 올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거는 동력을 사용하지 않고 움직임에 의해서 저절로 일어나는 진동이지 않습니까? 내가 이렇게 걸어 다니면 에너지 소모가 되죠. 소모하는 에너지를 이용해서 진동을 유발시켜서 잠자는 에너지를 깨워서 그거를 활력으로 에너지로 또 재활용해 버리는 거예요. 에너지 효율이 엄청나게 좋죠. 지금 우리가 에너지 절약, 뭐 탄소 저감 운동 많이 하는데 이거 사용하시면은 여러분들이 환경 운동을 하게 됩니다. 여러분, 유토피아는 가는 곳이 아니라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사실을 아십니까? 저는 30년의 공부와 수행을 통해 내가 유토피아가 되는 네 가지 비밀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성토피아, 몸토피아, 맘토피아, 얼토피아가 그것입니다. 성, 몸, 마음, 정신의 네 가지 차원에서 충족하고 깨어나야 바로 유토피아가 이루어집니다. 유토피아는 그 어디에도 없고 그 누구도 주지 않습니다. 지금 당장 4브레인 행복 지도를 펼쳐 내 안의 유토피아를 항유하십시오. 내 안의 유토피아로 가는 고해상도 행복지도 이제 펼쳐집니다.
4브레인 수행을 통해 건강은 물론 행복의 진미를 느끼고 궁극의 실상까지도 엿보게 되었습니다. 4브레인 수련으로 만성병 약 끊고 회춘하는 기적의 에너지 체험. 오르가즘은 개발되고 궁극의 삼매 오르가즘을 통해 의식의 변화가 온다. 4브레인 내용을 중고교에서 배우고 대학 입학 수능시험에서도 출제하면 좋겠습니다. 4브레인 프로그램은 행복 전인교육.